네, 주일 거룩한 하루입니다. 이 거룩한 주일날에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이 말씀으로 우리를 참된 예배자로 세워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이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어, 욥기 삼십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말씀입니다. 어, 특별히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욥의 고백이 나와 있고, 그리고 삼십이 장부터는, 어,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마지막 엘리후가 등장해서 육 장 동안 긴 엘리후의 이란 이 권면의 예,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 욥의 고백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고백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십구 장은 욥의 지난날의 과거의 삶을 회상하면서 영광스러운 이런 삶들을 쭉 이렇게 고백했고, 어, 그랬던 영광스러운 이런 삶들이 삼십 장에서는 하루아침에 추락하고 망한, 어, 이러한 자신의 삶들을 이렇게 한탄하며 고백한 내용이 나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일 장에서는 자신의 삶은 친구들이 아무리 죄 있고 죄로 인하여서 너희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망해버리고 또 이런 불행을 당했다고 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이 없이 그의 삶들이, 나의 삶들이 떳떳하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또 자신의 삶들을 이렇게 나타내는 이런 내용들로 고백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음, 삼십이 욥의 고백을 보면서, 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참, 어, 참 도전받는 이런 그런 그 삶이었는데요. 어, 그것은 이십구 장에서 욥의 그런 그 과거의 이런 영광스러운 이런 삶들을 통해서, 야, 성공한 사람들의 삶, 예, 산, 잘 산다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복된 삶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그 목록들을 잘 이렇게, 예, 정해 주셨습니다. 뭐 잘 산다고 했을 때 뭐 돈이 많다든가, 음, 뭐, 뭐 기쁘게 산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이 있지만 너무나도 어떤 부분 부분적인만 이야기만 하는데요. 이십구 장에서 정말 잘 산단다, 잘 산다는 것, 정말 복받은 인생이 어떤 인생인가를 정말 종합적으로 종합 세트처럼 이렇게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소유뿐만 아니라 또 그의 삶, 또 그, 그분의 어, 욥이 했던 이런 성품들, 또 대인관계들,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부러울 정도로, 아, 나도 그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참 이렇게 누려봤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잘 산다는 것에 대한 이 그 요소들이 구석구석 명문장으로 잘 기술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어, 참 나도 저렇게 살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소망들을 가져봤고, 또 소망들이 그냥 어, 이렇게 그, 어, 일장춘몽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그 기반됐던 것이 하나님께서 욥을 이렇게 함께하고 보호해 주시고 또 공급해 주시고 지원해 줬기 때문에 욥이 이렇게 복된 삶들을 살았다는 것을 욥이 고백하거든요. 욥이 믿었던 하나님을 우리도 믿기 때문에, 아, 우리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욥이 가졌던 그런 과거의 그런 풍성한 행복한 잘산 이런 삶들을 우리도 누릴 수 있겠다라는 이런 소망들을 이렇게 가져보았습니다. 또 삼십 장에서 이렇게 망해버린 그런 그 영광스러운 과거의 삶들이 현재 욥이 완전히 망해버린 그런 하나하나 고백들을 보면서 어, 아, 나는 이런 거 아직도 가지고 있지. 아, 나도 이런 것이 좀 누리고 있지. 그러면서 감사 제목들을 이렇게 좀 찾게 되었어요. 완전히, 아, 완전히 불행한 삶, 완전히 망해버린 삶, 완전히 나가 떨어진, 나락으로 떨어진 이런 삶들이 어떤 모습인가를 이렇게 쭉 보이면서, 그래도 나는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누릴 수 있고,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감사할 수 있다, 감사할 수 있다, 이런 감사 제목들을 살 수가 있어서 참 삶을 다시 한번 낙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에서는 욥의 그런 그 대단한 이런 삶들, 어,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세 명이서 또 일 차, 이 차, 삼 차 전에 계속 그 강도가 더해가면서 어, 인과응보식으로 네가 죄를 졌기 때문에, 자녀들이 죄를 졌기 때문에 이런 불행과 이런 사고들을 당하지 않는가, 그 죄를 회개하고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라 라고 계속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욥의 마지막 그 고백들을 보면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았다. 거기 나오는 여러 가지 명문장들이 너무 멋있는 명장들, 문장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내가 고아들의 헐벗는 것을 그냥 보고 있었는가? 내가 내 자식들을 키운 것처럼 쟤들을 어렸을 때부터 다 키웠다. 뭐 내가 성문의 사람들이 다 내 폐인 줄 알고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여겼는가? 나 그러지 않았다. 나는 금의 소망을 두지 않고 살았고, 막 그런 명문장들을 쭉 보면서 참 욥의 그러한 그 이 떳떳한 이러한 삶들, 아우 정말 부러웠어요. 누가 주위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속 공격해 오면 오 정말 많이 위축되고 또 이렇게 어 정말 그런가 하면서 자기의 그런 소신이 굽힐 수가 있는데, 욥은 어 아무리 세 친구들이 그렇게 죄진 거에 대해서 회개하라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정말 선을 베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다라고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삼십일 장의 이 욥의 모습, 어우, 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정말 그런 멋진 이런 삶들을 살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삶들을 보면서 종합적으로 음, 참 욥은 향기나는 이런 삶이었고 도전을 주는 이런 삶이었고 참 우리가 뒤따라가 이런 모델 같은 이런 삶들을 예, 보여주면서 참 욥의 삶에 대해서 참 많이 이렇게 부러웠습니다. 저도 이제 또 그 욥의 고백을 쭉 읽으면서 참 많은 명문장을 통해서도 참 문장적으로도 많은 도전을 참 이렇게 많이 배웠고, 뭐 셰익스피어처럼 또 그 욥의 그런 위대한 과거의 영광스러운 이 삶들, 또 망해버린 이런 삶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떳떳한 이런 삶들을 이렇게 내세운 욥의, 욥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도전을 받고, 어, 나도 그렇게 선한, 음, 이런 삶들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이런 소망들을 참 가져봤어요. 그래서 욥의 삶은 참 이런 향기난 이런 삶이고, 어, 정말 위대한 삶이라는 사실들을 어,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제게 많은 이런 도전을 주었습니다. 어, 이번 주에 그 은퇴하신 두 분의 그 이제 목사님들과 함께, 어, 삼 박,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정도 이렇게 쭉 보내면서 그분들의 그런 삶들을 옆에서 이렇게 경험하면서 또 새로운 이런 도전들을 이렇게 보았는데요. 은퇴하신 목사님들 이지만 그러나 항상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침에 제일 먼저 일찍 일어나셔서 항상 성경을 다섯 장씩 읽으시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이런 모습들을 그 일상의 삶들 가운데 보면서 어 정말 어 우리 선배 목사님들을 통해서 새로운 이 도전과 또 이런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욥의 이러한 이 아름다운 이런 삶들, 떳떳한 이런 삶들, 어, 또 주위에 이렇게 멋진 영향력을 미치는 이런 삶들, 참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다 자양분이 되어서, 예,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욥처럼 의인의 삶, 정말 하나님께서 자랑할 만한 이러한 삶들, 사탄에게 자랑할 만한 이러한 삶들을 참 살기를 원하는 이런 소망들을 가져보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욥이 믿었던 하나님 우리도 믿고 있고, 또 욥이 어, 하나님께서 욥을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렇게 선한 어, 향기나는 이러한 삶들, 영향력이 미치는 이러한 삶들을 우리가 사, 살면서 또 주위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삶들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샤론의 꽃처럼 향기나는 이런 삶들을 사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 주위에 이렇게 향기나는 이런 삶들을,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삶이 무엇인가를 욥을 통해서 보여주었고, 또한 정말 그런 수많은 이러한 도전과 또 핍박과 또 이런 이 그 검사의 그런 칼날 같은 이런 모습으로 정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이런 삶들을 내세울 수 있는 이런 자신감들, 하나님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런 삶을 이끄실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하며 또 예배자로 또 나아갈 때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